은퇴 후 찾아오는 마음의 지옥. 오전 7시 평생 나를 깨우던 알람 소리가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눈은 더 일찍 떠집니다. 습관이란 게 참 무섭습니다. 30년 넘게 전쟁터로 나가듯 입었던 양복, 빳빳하게 다려진 셔츠, 이제는 입을 일이 없습니다. 거울을 봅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김 부장, 이 상무로 불리던 남자가 서 있었는데 오늘 거울 속에는 그냥 아저씨 한 명이 서 있습니다. 여러분, 솔직해져 봅시다. 은퇴하고 가장 힘든 게 돈일까요? 아니요. 통장 잔고보다 더 빨리 바닥나는 게 있습니다. 바로 내 이름값입니다. 오늘 영상은 어쩌면 여러분이 마주하기 싫은, 하지만 반드시 마주해야 할 은퇴 후 마음의 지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적어도 그 지옥에서 빠져나올 동아줄 하나는 확실하게 쥐어드리겠습니다. 현역 시절 여러분의 전화기는 뜨거웠을 겁니다. 하루에도 수십 통의 전화와 메시지가 쏟아졌죠. 결제 요청, 긴급보고, 회의 일정. 내가 지시하지 않으면 회사가 안 돌아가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퇴직하고 딱 일주일, 아니 3일이면 깨닫게 됩니다. 회사는 나 없이도 너무나 잘 돌아간다는 것을요. 더 잔인한 건 그 다음입니다. 한 달이 지나면 전화는 완전히 조용해집니다. 가끔 오는 전화는 보험 권유나 대출 안내뿐입니다. 내가 그토록 필요한 사람이라고 믿었던 순간들이 환상처럼 사라집니다. 그 상실감을 안고 거실 소파에 앉습니다. 그때부터 시작됩니다. 이른바 삼식이의 비극. 아침, 점심, 저녁 세 끼를 다 집에서 먹는 남편. 아내는 친구 만나러 가고 운동하러 가고 문화센터 가느라 바쁩니다. 평생 가족 먹여 살리느라 고생했는데 막상 은퇴하니 집안의 거추장스러운 가구가 된 기분 느껴보셨나요? 밥은? 이라고 물었다가 돌아오는 아내의 한숨소리에 가슴이 철렁합니다.
내가 밖에서 얼마나 대우받던 사람인데. 억울하고 분합니다. 그런데 그거 아세요? 이 분노와 서운함, 그리고 무기력함. 이게 바로 은퇴 증후군 블루의 시작입니다. 어느 날 문득 깨닫습니다. 내 존재 가치가 명함 한 장에 적힌 직함뿐이었다는 것을. 그 깨달음은 때론 배신감으로, 때론 자괴감으로 다가옵니다. 그저 기분이 좀 우울해 정도가 아닙니다. 의학적으로 은퇴는 뇌에 엄청난 충격을 줍니다. 정신과 의사들은 은퇴로 인한 스트레스 지수를 이혼이나 배우자의 사망과 맞먹는 수준으로 봅니다. 평생 우리는 성취와 보상이라는 도파민에 중독되어 살았습니다. 프로젝트 성공, 승진, 월급, 동료의 인정. 이 모든 것이 뇌에 도파민을 분비시켰죠. 그런데 은퇴와 함께 이 도파민 공급이 하루아침에 끊긴 겁니다. 마치 중독자가 약을 끄는 것과 같은 금단 증상이 오는 거죠. 게다가 사회적 유대감이 끊기면서 외로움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급증합니다. 동시에 신체적 노화까지 겹치니 우울증은 단순한 마음의 병이 아니라 뇌의 비상사태입니다. 이걸 의지가 약해서 그래, 나약해서 그래라고 다그치면 그때부터는 정말 걷잡을 수 없는 늪으로 빠지게 됩니다. 실제로 은퇴 후 첫 1년 내 우울증 발병률은 현역 시절의 3배에 달한다고 합니다. 특히 자신의 정체성을 직업과 동일시했던 사람일수록, 명예직이나 고위직에 있었던 사람일수록 그 충격은 더 큽니다. 이 공허함을 못 견뎌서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준비 없는 창업과 투자입니다. 내 존재감을 다시 증명하고 싶어서, 혹은 줄어드는 통장 잔고가 불안해서 평생 모은 퇴직금을 쏟아붓습니다. 카페를 열거나 치킨집을 하거나 프랜차이즈에 투자합니다. 나는 30년간 비즈니스를 해왔어라는 자신감으로 시작하지만 직장 생활과 자영업은 완전히 다른 세계입니다.
결과는 어떨까요? 통계에 따르면 90%가 3년 내 폐업합니다. 그리고 노후 자금까지 날립니다. 아니면 현실을 잊으려 술에 의존합니다. 왕년에 내가 말이야 하면서 술자리에서 과거의 영광만 되새김질합니다. 옛 동료들에게 연락해서 만나자고 하지만 점점 거절당하는 횟수가 늘어갑니다. 그들은 여전히 바쁜 현역이니까요. 혹은 증권 방송을 하루 종일 보며 주식 투자에 매달립니다. 하지만 시간이 많다고 수익률이 높아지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과도한 매매로 손실만 키웁니다. 여러분, 냉정하게 말씀드립니다. 과거의 명함은 유효기간이 지났습니다. 그걸 인정하지 않고 억지로 무언가를 채우려다가는 우울증이 아니라 파산과 가정 파탄이 먼저 옵니다. 지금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단계는 장례식을 치르는 겁니다. 누구의 장례식이냐고요? 바로 직장인 김 씨의 장례식입니다. 그동안 정말 수고했다고, 회사를 위해 가족을 희생하며 달려온 그 시간들이 헛되지 않았다고 스스로 토닥여 주세요. 그리고 이제 그를 보내주세요. 장례식을 치르지 않고 계속 붙잡고 있으면 그 망령이 당신의 새로운 삶을 방해합니다. 과거는 과거로 존중하되 이제는 앞을 봐야 합니다. 그리고 나를 설명하는 단어를 명사직함에서 동사행동로 바꿔야 합니다. 나는 부장이었다가 아니라 나는 매일 아침 글을 쓰는 사람이다. 나는 일주일에 2번 손주에게 동화책을 읽어주는 사람이다. 나는 목공을 배우는 사람이다. 나는 산책하며 사진 찍는 사람이다. 직함은 남이 주는 것이지만 행동은 내가 결정하는 것입니다. 내가 주도권을 쥐는 순간 우울감은 설렘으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이 전환이 바로 은퇴 우울증 극복의 핵심입니다.
구체적인 행동 강령을 드립니다. 이름하여 텐텐 법칙입니다. 첫째, 무조건 오전 10시 전에는 잠옷을 벗고 외출복으로 갈아입으세요. 갈 곳이 없다고요? 동네 편의점이라도 다녀오세요. 우체국에 가서 공과금 내고 은행에 가서 통장 정리하고 도서관에 들러 신문이라도 보세요. 수면 패턴이 무너지고 잠옷 차림으로 하루를 보내기 시작하면 우울증은 100% 찾아옵니다. 둘째, 하루 10분 이상 햇볕을 쬐며 걸으세요. 행복 호르몬 세로토닌은 햇빛을 봐야 나옵니다. 비타민 D 영양제 몇 알보다 강력한 천연 항우울제입니다. 날씨가 안 좋아도 상관없습니다. 우산을 쓰고라도 나가세요. 집안에만 있으면 계절 감각도 무뎌지고 생체 리듬이 망가집니다. 셋째, 하루 10분은 온전히 새로운 것에 몰입하세요. 외국어도 좋고 요리 유튜브 따라 하기도 좋고 악기 연습도 좋습니다. 뇌에 새로운 자극을 줘야 늙지 않습니다. 뇌과학자들은 말합니다. 새로운 학습이야말로 치매 예방의 최고 명약이라고요. 거창한 목표 세우지 마세요. 영어 마스터하기, 기타 전문가 되기 같은 목표는 오히려 스트레스입니다. 그냥 오늘 하루의 작은 승리를 만드는 겁니다. 오늘 단어 10개 외웠다. 오늘 코드 하나 배웠다. 오늘 새로운 요리 하나 만들었다. 이런 작은 성취감들이 모여 도파민을 만들어냅니다. 넷째, 일주일에 최소 10시간은 사회적 접촉을 유지하세요. 동호회든 자원봉사든 평생교육원이든 헬스장이든 좋습니다. 중요한 건 정기적으로 사람을 만나는 것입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입니다. 고립은 독약입니다. 가장 중요한 인간관계, 특히 배우자와의 관계를 재설정해야 합니다. 일본에서는 은퇴한 남편을 젖은 낙엽이라고 부른답니다. 신발에 딱 달라붙어서 빗자루로 쓸어내려 해도 떨어지지 않는다고요. 비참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러면 안 됩니다. 아내에게 삼시세끼를 바라는 건 폭력입니다.
이제 요리는 생존 기술입니다. 라면 말고 된장찌개 하나, 김치찌개 하나, 계란 프라이, 간단한 볶음밥 정도는 할 줄 알아야 합니다. 유튜브에 검색하면 초보자용 레시피가 넘쳐납니다. 배우세요. 아내를 밥해주는 사람이 아닌 노후의 파트너로 대우해주세요. 함께 시장을 보러 가세요. 함께 산책하세요. 함께 여행 계획을 세우세요. 아내의 취미에 관심을 가져주세요. 30년, 40년을 함께 살았지만 사실 서로를 잘 모릅니다. 직장 생활로 바빴으니까요. 이제 천천히 다시 알아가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직장 동료들과의 연락에 목매지 마세요. 그건 일로 묶인 관계였습니다. 물론 진심으로 친한 한두 명은 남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자연스럽게 멀어집니다. 그게 정상입니다. 슬퍼하지 마세요. 이제는 내가 좋아하는 취미, 봉사활동, 종교활동으로 만난 이해관계 없는 사람들과 새로운 네트워크를 짜야 합니다. 명함이 아니라 나라는 사람 자체로 만나는 관계. 그게 진짜 내 사람들입니다. 그 관계는 속 편하고 오래갑니다. 은퇴는 끝이 아닙니다. 통계를 보면 65세에 은퇴하면 평균적으로 20년 이상의 시간이 남습니다. 20년이면 대학 입학해서 40대 중반까지입니다. 엄청난 시간이죠. 이 시간을 소파에서 TV만 보며 보낼 건가요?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필수입니다. 우울증도 조기에 발견하면 치료가 훨씬 쉽습니다. 혼자 끙끙 앓지 말고 정신건강의학과 문턱을 낮춰보세요. 감기 걸리면 내과 가듯, 마음이 아프면 정신과 가는 게 당연한 겁니다. 재정 계획도 현실적으로 다시 세우세요. 막연한 불안이 가장 해롭습니다. 재무 설계사와 상담해서 얼마를 어떻게 쓸 수 있는지 명확히 하세요. 숫자가 명확해지면 불안이 줄어듭니다. 그리고 베풀기를 시작하세요. 누군가를 가르치거나 봉사하거나 멘토링을 하세요. 내 경험과 지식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때 그 의미가 살아납니다.
받기만 하던 삶에서 주는 삶으로 전환되는 순간 새로운 보람이 생깁니다. 에필로그. 당신의 진짜 황금기는 지금부터. 리타이 은퇴의 어원은 retire, 즉 타이어를 다시 갈아 끼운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펑크 난 채로 멈춘 게 아닙니다. 더 멀리, 더 멋진 곳으로 가기 위해 새 바퀴로 갈아 끼우는 시간입니다. 지난 30년, 40년 가족을 위해, 회사를 위해, 생계를 위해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새벽 출근, 야근, 술자리 접대, 상사 눈치, 후배 관리. 정말 치열하게 사셨습니다. 그 시간들이 헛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진짜 나를 위해 사십시오. 눈치 보지 말고 주눅 들지 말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세요. 늦은 게 아닙니다. 인생 2막의 주인공은 당신입니다. 오늘 당장 운동화 끈부터 묶고 밖으로 나가십시오. 서점에 가서 읽고 싶었던 책을 사고 카페에 앉아 천천히 커피를 음미하고 공원 벤치에 앉아 사람들 구경을 하세요. 그 평범한 일상 속에서 새로운 행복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당신의 가치는 명함에 있지 않습니다. 당신이 살아온 인생 자체가, 당신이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당신이 오늘 하루를 어떻게 채우는가가 당신의 가치입니다. 당신의 진짜 황금기는 바로 지금부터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멋진 이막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